지금 안에 보면은 온도차가 상당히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여기 직조 쓰셔서 이게 만족을 하신 거죠?
예.
그래서 저쪽 동도 직조로 지금 설치를 하실 거고, 보온은 당연히 농업용 뽁뽁이보다는 떨어지는데 비닐보다는 훨씬 보온력이 좋거든요.
그래서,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직조 오늘 뜯고 이제 내 씌운다고.
그냥.
여기 사장님이 오면서 좀 차 퍼졌다고.
예.
<laughs> 아, 요 안에 뭐 어떻게 밀감나무도 있네요?
예. 그것 때문에 심는 거예요?
여기 밀감하실 거예요?
아니, 그냥 심어놓은 거예요.
아, 저 제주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올해 만감류 하는데 올해 막 폭염 때문에 아, 장난 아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보조사업으로 급으로 이제 뽁뽁이랑 지금 추진이 돼요.
그러니까요. 아, 아,
그래서 지금 제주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처음에 그 직조필름 이거, 이거 보니까 직조필름 쓰시잖아요.
예, 예.
직조필름이 원래 그 육 년 전에 전국 포도연합회에서 포도순이 약하다 보니까 산란광 되고 질긴 필름을 만들어 달라 해서 이제 저희가 육 년 전에 섬유개발원이랑 같이 해서 만든 그 제품이 직조 필름이에요.
예.
그래서 저거는 따지고 보면 일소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예, 아, 이제 요런, 해놓고 보니까 훨씬 더 여름에는 좀 시원하고, 겨울에도 훨씬 더 따뜻한 것 같더라고요.
산란광이 되니까. 예. 예. 그죠. 지금 저희가 농업용 뽁뽁이하고 직조 필름을 전국 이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올해 보니까 작년까지는 직조 필름이 일소 피해 그 예방으로 좋았었는데 올해 또 다시 또 찾아가 보니까 오이부터 한 여러 농가를 찾아가 보니까 일소 피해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훨씬,
올해 너무 뜨거워서.
예, 그러죠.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이제 직조 필름보다 더 일소 피해 예방이 되는 게 농업용 뽁뽁이에요.
예,
왜냐하면 공기층에서 열을 한번 더 잡아주니까 올해 폭염에도 이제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근데 고민은 좀 해야 될 게 뭐냐면 직조는 상당히 수명이 길어요.
예,
질기고 상당히 오래 쓸 수 있고, 근데 투명 농업용 뽁뽁이는 지금 현재 오 년, 외부의 일중에 오 년까지는 좀 쓰고 있거든요.
예.
근데 아마 뭐 오 년 이상 가기는 앞으로 힘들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게 쇠파이프가 뜨거워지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예,
근데 뽁뽁이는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파이프를 잡아도 안 뜨거워요. 예, 일반 비닐은 잡으면 못 잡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뽁뽁이가 또 열에는 또 살짝 그 비닐보다 약한 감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뜨거운 파이프에 비닐보다 더 견딜 수 있는지, 공기층에서 열을 잡아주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열 반응에서는 비닐보다 조금 약한 면이 있어갖고 이걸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 근데 적어도 작년에 씌운 거거든요. 근데, 아유, 하도 뜨거운 거야.
아, 저 비닐이죠? 장수 비닐 씌운 거죠?
예,
아, 그럼 요즘 비닐이 다 그래요. 전국적으로 이제 열이 하도 파이프가 뜨겁다 보니까 이게 올해 수명이 떨어지더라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직조를 많이 이제 찾기를 하실 거예요.
예.
만약에 보온까지 하실 거면 일중에 직조하고 이중에 투명 뽁뽁이 들어가면, 이중이 들어가면 상당히 수명이 길어져요.
그러니까, 예, 예,
그 제주도가 만감류 하는데 한 칠 년 정도 지금 삼, 삼중으로 개폐가 왔다 갔다 하면 쓰고 있어요.
예.
뭐 이, 삼 년 돼서 삭은 데도 당연히 있고요. 그 환경에 따라는 당연히 달라져요.
그러지, 그러겠.
예.
이게,
여기 직조는 잘 선택하셨어요. 가격도 싸고요. 제가 국내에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전 공정 과정을 다 거치기 때문에 가격도 훨씬 저렴할 거예요.
오늘 찍고 내일 내려오면서 한번 더 좀 왕복성된 거 좀 촬영을 좀 해보려고.
예, 예.
<laughs>
저쪽 뒤쪽은 미- 저기 레드향이 다 심어져 있고요.
아, 레드향 들어오실 거예요? 아, 아, 지금 심어져 있어요?
아니, 레드향 심어져 있어요. 예, 안쪽에.
지금 저희도 지금 레드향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진짜. 지금 레드향 연구에서 데모 아닌 데모 하고 있어요, 진짜로.
아,
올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아작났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올해 저희가 감귤박람회도 들어갔거든요. 그 농업용 유백색 뽁뽁이 하고 이제 직조 필름 그걸로 홍보를 지금 해서 지금 보조 사업을 좀, 예, 추진하면서 이렇게 관공서 방문하고 있어요. 그럼 직조는 좀 잘 생각하신 거예요, 일중에는. 예.
그게 요런 걸 보니까 훨씬 낫더라고요.
예.
지금 안에 보면은 온도차가 상당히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여기 직조 쓰셔서 이게 만족을 하신 거죠. 예, 그래서 저쪽 동도 직조로 지금 설치를 하실 거고, 보온은 당연히 농업용 뽁뽁이보다는 떨어지는데 비닐보다는 훨씬 보온력이 좋거든요.
예. 그래서, 예. 예. 수명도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예, 수명 오래 가고요.
오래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뽁뽁이는 햇볕에 그냥 더 잘 빠져들어가고 반상반상.
아이, 그, 저거.
아, 그는요, 저희가 박람회에 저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 하면, 지금 검증되지 않는 뽁뽁이 눌러서 터지면은 절대 쓰셔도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항상 농가들이 모르잖아요. 이게, 이게 진짜 정품인지 아닌지. 눌러서 안 터지는 거는 지금 현재는 에어볼테크 거밖에 없어요. 농업용으로 검증된 걸로 쓰셔야 돼요. 터지면은 그 아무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개폐기 왔다 갔다 하면서 터지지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저희 그 농업용 뽁뽁이는 그 아예 터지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다행입니다. 여기 그 직조 설치를 해서 마음에 드니까 또 저쪽도 직조로 설치를 하시는 거니까, 예, 괜찮네요. 예. 여기는 이제 이게 직조 필름, 이제 지금 오늘 철거를 하고 바로 이제 직조 필름 설치가 들어갑니다. 안에는 좀 아까 농가주분께서 다용도로 이렇게 쓰시고 있다 하시고, 음, 그 선택을 잘 하신 겁니다. 이건 지금은 이제 너무 이제 고온기라, 어, 저쪽 일반 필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이 년이면 여기 보시면 이게 아까 작년에 설치를 하셨다고 했는데 이렇게 파이프가 열이 받다 보니까 수명이 오래 안 가요. 그래서 질기고 오래 쓸 수 있는 직조 필름을 여기다 지금 뜯고 설치를 하실 거고요. 아, 그 직조 경험이 있던 농가이기 때문에 더 기분은 좋습니다. 이게 직조가 좀 더 괜찮다고 생각해서 보온력도 좋고 질기고 산란이 되기 때문에 이쪽 동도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공 완료가 되면 다시 와서 촬영을 할게요.